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이 베드로 전서의 대장정의 마무리, 결론 부분입니다. 베드로는 이 편지의 결론을 강력한 희망과 송영으로 마무리합니다. 먼저 희망에 대해 말합니다. 십 절 말씀 보시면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이라고 소개합니다. 은혜의 하나님이라 부릅니다. 여러분, 베드로 전서는 주제가 고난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고난이 아무리 강해도 하나님의 은혜만큼 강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이 고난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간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십이 절 하반절에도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고 말합니다. 다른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그 은혜 위에 굳게 서 계시기를 바랍니다. 이 은혜만이 우리를 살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셨다고 합니다. 영원한 영광이 뭘까요? 그것은 이 베드로 전서를 통해 볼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 이후 그 부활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최종적인 영광은 바로 우리가 저 한 천국에 갔을 때 누리는 영광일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처럼 이 땅에서 고난을 받고 살아갑니다. 정말 관계하기 싫은 원수도 사랑해야 합니다. 저 사람이 왼뺨을 때리면 오른뺨도 내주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일 세기 성도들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고난과 핍박을 받아야 했습니다. 이 땅에 살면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눈물도 나고 부당한 대우도 받고 이리저리 치이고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없는, 누릴 수 있는 그 영광을 덜 누리며 살기도 합니다. 수많은 배신도 당하고 억울한 일들도 당하고 그래서 말도 못하고 마음속으로 끙끙 앓기도 하고 그저 퍼주기만 하고 때로는 원통해서 방에 처박혀 내내 울기도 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만사형통이 아닙니다. 어쩌면 이 세상 사람들보다 더 힘들게 사는 존재가 크리스찬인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 이 땅의 삶이 전부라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이런 고난과 핍박을 받으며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할까요? 분명 우리에게 이 땅에서 고난을 받지만 그 고난 이후 부활이 있고 그 고난 이후 영원한 영광을 누리는 저 본향이 있음을 믿습니다. 아니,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십 절 중반절 말씀 보십시오. 이게 얼마나 위로가 되는 말씀인지 모릅니다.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이 땅에서 겪는 고난은 잠깐입니다. 왜요? 우리가 들어가서 누릴 그 영광은 영원하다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영광이라고 말합니다. 문자 그래도 영원합니다. 우리는 그 영원한 영광을 누리기 때문에 이 땅에서 받는 고난은 잠깐입니다. 여러분, 이 영원한 영광을 소망하십시오. 그래서 베드로전서 설교하면서 자주 제가 인용했던 성경 본문인데 다시 인용합니다. 이 말씀은 읽으면 읽을수록 은혜가 되는 말씀인데요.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하나님의 자녀는 고난을 받아야 하는데 우리가 이 땅에서 받는 고난은 앞으로 가서 받아야 할 그 영광과는 좋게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왜 비교가 되지 않는지 아십니까? 오늘 십 절 하반절 말씀 보십시오. 사도 베드로가 일부러 고난을 받는 그 청중들을 격려하기 위해 네 개의 동사를 사용하며 위로하고 격려합니다. 십 절 하반절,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온전케 한다 라는 말은 영어로 restore인데 원어의 의미는 손상한 것을 온전하게 수리해 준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에 참 위로를 받는데요. 고난을 받아 이 땅에서 이리저리 터지고 깨지고 상처나고 마음에 금이 가고 지치고 몸이 망가지고 한 우리를 저 하늘나라에서 온전하게 수리해 주십니다. 더 이상의 고난과 아픔과 상처와 깨어짐이 없습니다. 다시 원상태로 하나님이 우리를 복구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강한 단어를 사용하는지 보십시오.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는 참 이 땅에서 얼마나 나약해 보인다고 오해를 받는지 모릅니다. 우리 유대인들이나 이방인들에게 그 십자가는 때로는 미련하고 때로는 수치스럽다고 조롱도 받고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원한 영광의 그곳에 들어가면 그곳에서 우리는 가장 강합니다. 가장 견고해집니다. 더 이상 나약한 모습이 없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 하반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친히 직접 대해 주시는데 우리가 어찌 온전해지지 않고 강해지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저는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 사 절 말씀을 소개하고 설교 마무리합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예, 이 땅에서 흘린 모든 눈물, 아픔, 곡하는 것, 죽는 것 다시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십일 절에 있는 것처럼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말고 없습니다. 권능이 세세 무궁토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권능이 세세 무궁토록 하나님께 있을 것입니다. 저 하늘나라를 소망하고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는 것을 소망하며 이 땅에서 살아내시는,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음, 이 시간 각자 개인 기도하시며 주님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